그렇게 나 때문에 늦어진 과제를 위해서 거실로 나갔습니다. 모두 다 나를 쳐다보면서
이야, 전에 입던 옷보다 훨씬 나은데?
그런 시덥지 않은 축구남의 말. 그 와중에 미설이는 필자의 젖은 머리를 보면서
어머, 젖은 머리가 훨씬 나아.
인연이.
우와, 옷이 잘 맞아서 다행이야.
그 여학생의 말까지. 아까부터 나를 챙겨주는 듯한 여학생. 만난 지는 별로 안 됐지만 괜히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. 그렇게 과제를 하고 중간에 미팅을 하다가 축구남이 말합니다.
우리 잠깐 쉬자. 너무 열이 오른 것 같아.
역시나 축구남 공부에 관련된 건 오래 하는 꼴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 우리의 미설이 영어 때문에 별로라 생각했는데 상당히 말도 예쁘고 매력적인 친구. 나중에 알고 보니 이상한 취미가 있는 건 함정. 그렇게 여학생은 간식을 가져왔습니다. 아까부터 먹던 간식도 바닥을 보여서 그런지 최대한 입장에서 최대한의 대우를 해주려는 듯 했죠. 그리고 필자는 할 얘기도 없어서 아까 샤워실에서 나를 낚으려고 했던 축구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
야, 이 축구남 이 자식. 니는 내를 낚을 수가 없다 됐어.
축구남은 날 보면서 막 웃더니
난 널 어떤 식으로 낚을 것이야 됐으네.
그렇게 서로 바보같이 웃고 있었습니다.
아까도 날 낚을 수 없었잖아 됐을까. 응? 난 됐어요.
아니, 이건 무슨 표정이지? 아까 내가 샤워할 때 옷 건네주고 나를 놀래켜 주려고 샤워실 앞에서 왔다 갔다 기회를 보고 있었지 않습니까? 그 얘기를 했더니
나 그때 간식 먹기 바빠서 너 옷 주러 가는 것도 되게 귀찮아했는데? 뭔지 모르지만 너는 내게 또 낚였어 ですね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죠? 필자는 축구남이 웃기에 계속 호응을 해주기 위해서 웃고 있긴 했지만 분명히 다리랑 얼굴 실루엣이 조금 보였기에 또 묻고 싶었지만 장난이면 어떻고 아니면 또 어떠랴 라는 생각으로 그냥 지나쳐버렸습니다. 어느새 밖은 어둠이 깔리고 슬슬 우리들은 이번 과제를 잠시 중단하고 각자 집으로 귀가할 시간이 되었죠.
아, 슬슬 가야겠다. 다행히 비는 그쳤네. 아이고, 그 망할 놈의 비.
필자의 손에는 아까 젖은 옷을 담아둔 봉지가 들려 있었습니다. 맨발에 아직도 마르지 않은 신발, 그리고 아스라다도 없는 나. 찝찝하기 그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스쿠터를 역 쪽에 세워둔 축구남. 어두운 밤길을 혼자 가야 하는 미설이.
야, 축구남, 너 어떻게 갈 거야? 일단 스쿠터는 역 쪽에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걸어가야 하잖아. 어, 그래야지. 거기까지 우리 셋 다 가야 하니까.
그렇게 짤막하게 얘기를 끝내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. 비가 내린 뒤 밤이다 보니까 차가운 밤 공기가 우리 셋을 맞이했죠. 이야, 이놈의 추위는 봄이 다 갔는데도 끄떡이 없군요. 그렇게 현관문을 나서자마자 어이구 슈벌. 뭐죠? 웬 내 허리만큼 오는 개 한 마리가 날 물기새로 졸라 짖는 것이었습니다. 그 개는 여학생 집의 개였는데 아까는 비 때문에 개집에 있다 보니까 안 보였던 듯 했죠. 개집이 겁나 컸습니다.
아니, 걔가 왜 자꾸 짖어, 쌍.
너무 놀라다 보니까 입에서 슈발이라는 소리가 <laughs> 절로 나왔는데 그 말을 미설이가 들은 듯 했습니다. 그리고 나를 보면서 엄청 웃는 겁니다. 그러면서
리. 아, 시바루가 뭐야? 너 엄청 웃겨 ですね. 아, 시바루 ですか?
<laughs> 일본에서는 놀라움을 표현할 때 에? 하는 것처럼 한국에서는 아시바루라고 말한다고 그렇게 말을 했죠.
아, そうですか。ああ、縛るですね。
그렇게 축구놈은 맞장구 쳐줍니다. 그렇게 한바탕 웃고 넘겼죠. 근데 그놈의 개가 계속 내가 대문을 나갈 때까지 계속 짖는 것이 좀 너무 신경이 쓰였습니다. 여학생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날 보며 계속 짖는 것이 오기로라도 내 스스로가 입 다물게 하고 싶을 정도였죠. 게다가 밤이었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말이야. 그렇게 세 명은 대문을 나섰죠. 그렇게 어느 정도 걷다 보니까 여러 조명과 간판이 보이고 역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. 축구남은 서둘러 스쿠터를 찾아 시동을 걸었고 미설이는 앞역으로 가야 한다면서 우리 셋은 그렇게 역에서 헤어지게 되었죠. 축구남 녀석은 같은 방향이었는데 내 걸음걸이가 너무 느리다며 자기 혼자 슝 가버리는 게 아닙니까? 그렇게 필자는 또다시 혼자가 되어 그 밤길을 걷게 되었습니다.